이 과정은 첫 번째, 포항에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오일 지진이 발생하면서 시작이 됐습니다. 지진 발생한 지 이 개월 만에 우리 범대본이 지열발전소 가동 중지 가처분 신청을 포항법원에 시작을 했습니다.
네.
그리고 또 두 달 만에 그 가처분 소송이 저희 범대본 승소로 이어졌습니다.
네.
그때부터 저희들은 지진 소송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.
음, 음,
그래서 이천십팔 년 시월 십오일 처음으로 저희들 지진피해 위자료 청구 소송 소장을 포항법원에 제출했고 만 오 년 일 개월 만에 일 심 선고가 났습니다.
음, 음, 네. 네.
시민들, 즉 원고 승소 판결이 났죠.
네.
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항소심, 지금 하고 있는 대구 고등법원 심리가 진행되게 됐습니다.
음, 음,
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말입니다.
음, 네.
일 심 선고 나고 나서 이 주 내로 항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음, 네, 네.
그리고 이제 삼 차에 걸친 변론을 거쳐서 이제 다음 달 오월 십삼일이면은 그 고등법원 항소심의 최종 선고를 기다리고 있게 된 것입니다.
음.